네가 감독이야. 한국 국대. 저거 뭐야? 클린시트도 있어. 감성 감독이네. 잠깐. 그러니까 우리 팀 골수가 클린시트야. 유효 슈팅도 클린시트? 이 새끼가 누가 이렇게 만들어놨어? 아니, 입국하고 하루 만에 미국으로 가. 협의도 없이. 축협이 컨트롤이 안 된다는 건 계약을 호구로 썼다는 거 아니야? 대한민국이 호구야. 재밌네. 재밌어. 위약금 백억, 그리고 아시안컵 상금 십사억에 정 회장 당신이 독단적으로 데려왔으니까 사비 태워서 보내고 당신도 꺼져. 세계가 인정하고 주목하는 국대 멤버들인데 고생은 고생대로 시키고 말이야. 클린스만이 사라졌다. 응. 당장 가서 그 새끼 잡아와. 어서! 이런 병 같은 삼시 새끼. 저것들 어디다 써먹나 저걸.